이찬원, 인기 있는 연예인이 비연예인 여성과 결혼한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식사를 한 후에는 함께 웨딩드레스 가게에 갔다고 보도되었습니다. 그들의 연애 시작 시기에 대한 정확한 세부 사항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소식통에 따르면 이찬원과 그 여성은 레스토랑에서 함께 아름다웠으며 웨딩드레스 가게로 향하기 전에 즐겁게 식사를 즐겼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여성이 이찬원의 예비 신부인지는 아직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이찬원의 결혼 소식은 우리와 그의 팬들에게 큰 충격으로 다가왔고 우리는 즉시 그의 소속사에 공식적인 답변을 요청했습니다. 이찬원의 소속사에 따르면 그 여성은 사실 그와 가까운 사촌끼리의 관계입니다. 그들은 오랜만에 만나게 되어 이찬원의 자매의 결혼식이 다가오면서 그녀의 드레스를 보기 위해 웨딩드레스 가게를 들렸다고 합니다. 소속사는 이찬원이 연애 관계에 있다면 사실을 공개적으로 알릴 것이며 근거 없는 소문이 퍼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노력할 것이라고 보장했습니다. 우리는 이 문제에 대한 최신 소식을 계속해서 업데이트해 드리겠습니다. 다른 소식으로 넘어가자면 러브콜센터에서 발매된 여심저복맞이의 앨범 모대가 응원으로 가 이제 출시되었습니다. 이 앨범은 이찬원의 히트곡 구십구, 구초를 비롯한 다양한 아티스트들의 곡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러브콜센터에서는 키오, 김준수, 이장호, 우혁, 정동하, 테이 등의 재능 있는 가수들이 열정적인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청중들은 그들의 강렬한 공연과 감미로운 멜로디에 매료되었습니다. 음악계의 최신 소식을 계속해서 업데이트해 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예정된 앨범, 콘서트, 즐겨 찾는 아티스트들과의 독점 인터뷰에 대한 더 많은 소식을 기대해 주세요. 이찬원의 결혼 소식은 큰 충격이었지만 이제 그와 그의 사촌과의 관계가 밝혀져서 그의 팬들과 우리 모두 안심할 수 있습니다. 이는 그의 결혼에 대한 소문과 추측이 근거 없는 것임을 보여줍니다. 이찬원과 그의 사촌 사이의 유대는 마음이 따뜻해지며 서로의 인생에서 중요한 시기에 서로를 지원하는 모습을 보는 것은 위로가 됩니다. 그들의 각자의 여정에서 행복과 사랑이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이찬원의 결혼 소식 외에도 러브콜센터에서 발매된 앨범은 음악 산업에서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비평가와 팬들 모두에게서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